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모닝 행정학을 진행하는 여러분의 영디 최영희입니다. 자, 이 일째 수업입니다. 뭐 복습 스터디의 내용이 우리 기본 개념 할 때만큼 많지는 않아서요. 아마 요건 좀 가벼운 느낌으로 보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 공부했던 내용이니까 한 번씩 다시 정리한다는 느낌으로 가주세요. 자, 사회적 자본에 대한 내용이 드디어 들어갑니다. 너무 중요한 행정에 영향을 주는 환경적 요소이죠. 사회적 자본은 시간적인 동시성을 전제하지 않는다라는 거 좀 까다로운 형태의 선지였습니다. 자, 그 다음 구 번부터 시장 실패. 시장 실패는 시장 실패의 유형, 그에 대한 정부의 대책 두 가지가 다 들어가야 합니다. 외부 효과 발생에 대해서 정부는 보조금이나 정부의 규제, 외부 경제라고 한다면 좋은 거니까 보조금, 외부 불경제라고 한다면 나쁜 거니까 정부 규제 대응할 수 있죠. 정부의 비대칭성은 사실 보조금에 대한 대응도 가능하고요. 규제로 대응할 수도 있습니다. 정보를 오픈하는 기업에게 보조금을 지급할 수도 있고요. 정보를 오픈하지 않는 기업에게 규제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거 맞는 선지. 자, 외부 효과를 유발하는 기업에게는 보조금을 지급해서 좋은 외부 효과인가 봐요. 그래서 좋은 외부 효과는 보조금 지급, 나쁜 <laughs> 외부 효과는 정부의 규제. 사회적으로 최적의 생산량을 생산할 수 있도록 유도하죠. 자, 맞는 선지고요. 십이 번 경제적 규제는, 그죠? 규제 중에서도 경제적 규제입니다. 경쟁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의 경제적인 활동을 규제하죠. 경쟁을 제한하거나 촉진하는 등의 경쟁과 관련이 있는 규제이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 자, 십삼 번 정보의 비대칭성에 대해서 보조금 또는 강제 규제 이런 것들로 대응할 수 있다. 계속 문제가 설명하는 게 똑같아요. 외부 효과에 대한 내용, 정보의 비대칭성에 대응 이런 것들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늘 특징적인 부분들만 잘 기억해 주시면 쉽게 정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삼 번입니다. 정치행정 이원론. 그래, 문제가 딱 열 개거든요. 그래서 하루에 두 개씩 저랑 같이 풀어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당 정치의 개입으로부터 자유로운 행정 영역. 그래, 행정과 정치가 분리가 되어야 합니다. 엽관주의의 폐해, 정당 정치 개입이 계속 문제였기 때문에 그에 대한 자유로운 행정 영역을 강조했고요. 뉴딜은 정치행정 일원론의 등장 배경입니다. 과학적 관리론과 행정개혁 운동은 정치행정 이원론 시기에 전개가 되었었던 운동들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삼 번 X. 정치행정 이원론을 대표하는 애플비는 정치와 행정이 단절적이라고 보았다. 애플비는 정치와 행정 이원론자가 아니라 전형적인 일원론자. 우리 어제 했었던 선지에 사실 있었던 개념입니다. 삼 번의 정답은 그래서 일 번이고요. 사 번 정부 실패 갈게요. 자, 공공재의 경우는 원칙적으로 정부가 직접 공급. 독점의 폐해를 막기 위해서 정부는 직접 서비스를 공급하거나 만약에, 만약에 민간이 독점적 지위를 가지고 있다. 그럼 그 민간에 대한 규제를 진행해주게 되죠. 그래서 맞는 선지고요.
외부 불경제, 부정적인 외부 효과입니다. 근데 거기에 정부가 보조금을 지급할 수는 없어요. 만약에 외부 경제라고 한다면 거기에 대해서는 보조금 지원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틀린 선지고요. 정보의 비대칭성에 기인하는 문제에 대응해서 정부는 보조금의 지급, 규제 이 두 가지를 다 해줄 수 있습니다. 맞는 선지입니다. 사 번의 정답은 그래서 삼 번 되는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까지 보면 일 차 마무리. 여러분 좀 가볍게 볼 수 있죠? 했던 문제를 다시 한번 반복하는 거기 때문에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계속 복습한다는 느낌으로 접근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정학 우리 좋은 습관으로 시작합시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오늘 하루도 여러분 거예요. 안녕.